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Hi 미피. 예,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 바로 너무 귀여운 차량이죠. 바로 기아의 올뉴모닝 럭셔리 등급 되겠습니다. 자, 올뉴모닝 같은 경우에는 참 제가 방송을 참 많이 하게 되는데, 자, 이 친구 같은 경우 무사고 수리료 용도가 하나도 없는 친구입니다. 자, 베이지 계열의 인기 많은 이 친구 한번 보러 가실 텐데요. 자, 570만원에 나와 있고요. 2012년 10월에 등록된 친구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전 개인적으로 더 뉴모닝보다 올뉴모닝을 더 좋아해요. 왠지 모르겠는데 이 친구가 더 좀 귀여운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프론트 펜더 쪽이 약간 들어가 있네요. 약간 이런 부분 저희가 잘 찍어드린 이유는 혹시나 가격에 대한 것들이 좀 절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찍어드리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 네, 있고요. 자, 꼼꼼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자, 베이지 계열의 귀여운 친구 보고 계십니다. 여기 보실까요? 자, 기아의 올뉴모닝 너무 귀여운 이 휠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근데 조금 이런 상처들, 장기스들은 어쩔 수 없어요. 연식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물건을 쓰다 보면 조금씩 상처는 다 있죠. 자, 보시면 7550R 1575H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60% 정도 남아있네요. 자, 안쪽 들어가 보실게요. 가죽 소재다. 자, 가죽 소재가 들어가 있는 올뉴모닝 럭셔리 등급 보고 계십니다. 자, 안쪽으로 타봤습니다. 자, 미끄럼 방지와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시동 한번 켜볼게요. 자, 보시면요, 전화 받으실 수 있고 뭐 이렇게 블루투스 가능하시고요. 앞에 보시면 47,735km 정도 탄 친구입니다. 이쪽으로 올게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참 깨끗한 느낌. 시트 진짜 깨끗하거든요. 지금 엄청 깨끗한 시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ETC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공조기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 정품 내비 같이 생긴 아니구나. 네, 이거 싸제 내비인 것 같습니다. 싸제 내비고요. 자, 공조기 다 오토로 안 되고요. 지금 다 수동 형태로 되어 있고, 차키가 스마트하게 스마트 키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네, 변속기하고 엉뜨 정도가 들어가 있네요. 아, 변속기. 맞죠?
변속기.
네, 변속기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뒤쪽은 진짜 가죽 소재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시트인데요. 거의 사용감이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자, 위에 헤드룸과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약간 뒤에 여성분 두 분이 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볼게요. 자, 모닝 되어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트렁크를 이쪽 친구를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좀 가볍다는 느낌? 안쪽에 한번 볼게요. 타이어 있고요. 타이어 수리 키트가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되어 있네요. 자, 앞쪽에 가서 정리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기아의 올뉴모닝, 이것도 럭셔리 등급 보고 계셨습니다. 자, 2012년 10월에 등록된 친구고 가격은 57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무사고 수리 이력 용도 아무것도 없는 깔끔한 차 되겠고요. 하지만 앞쪽에 프론트 펜더 쪽이 조금 들어가 있는 거, 그런 부분들 잘 보셨죠? 확인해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바로 믿차 어플에서, 믿차 유튜브에서 만나보실게요. 자, 다음 차량으로 가볼까요?